안녕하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지혜를 나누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정말 놀라운 이야기, 바로 1000원짜리 채소로 20년 된 당뇨가 사라졌다는 기적 같은 경험에 대한 내용을 여러분과 함께 자세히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개인의 극적인 체험담을 넘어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식재료, 특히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평범한 채소들이 우리 몸의 건강과 질병 관리에 얼마나 지대하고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깊이 있게 깨닫게 해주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현재 수많은 분들이 당뇨병이라는 현대인의 질병으로 인해 크고 작은 고통을 겪고 계실 텐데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작은 희망의 불씨를 발견하시고 더 나아가 실질적인 도움과 삶의 변화를 위한 영감을 얻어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주변의 가장 평범하고 소박한 채소들이 어떻게 당뇨 관리에 혁혁한 공을 세우고 심지어는 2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지속되어 온 만성 질환을 극복하는 데 기여할 수 있었는지 그 놀라운 비밀과 과학적 근거를 지금부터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결코 허황되거나 과장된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연구 결과와 전문가들의 견해를 바탕으로 1000원짜리 채소들이 우리 몸에 어떤 방식으로 기적을 선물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건강에 대한 고정관념과 인식을 완전히 새롭게 재정립하게 만들지도 모릅니다. 단돈 1000원으로 시작되는, 그러나 결코 작지 않은 건강혁명, 지금부터 그 놀라운 여정을 함께 시작합니다. 채소 한 접시가 20년 당뇨를 잡았다는 놀라운 경험담, 정말 믿기지 않고 회의적인 시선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는 단순한 우연의 일치나 일시적인 현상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의 평범하고 소박한 채소들이 내재하고 있는 놀라운 약리, 작용과 풍부한 영양학적 가치 덕분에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특히 시금치, 콩나물, 무, 그리고 청국장은 이병삼 한의학 박사님께서 당뇨 관리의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채소 및 식품으로 강력하게 추천하신 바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식품은 단순히 혈당 수치를 일시적으로 낮추는 것을 넘어 혈당 조절 기능은 물론 인슐린 기능 개선에도 탁월한 효능을 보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는 우리 몸의 근본적인 대사 기능을 정상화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채소들은 대형마트나 동네 시장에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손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까지 비싼 약이나 특별하고 복잡한 치료법만이 당뇨의 유일한 해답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오늘 이 심도 깊은 이야기를 통해 새로운 가능성과 희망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러한 소박한 채소들이 어떻게 당뇨를 관리하고 개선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인 원리와 탁월한 효능, 그리고 과학적 메커니즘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식탁에 이 귀한 채소들을 꾸준히 올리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의미 있는 변화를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중에서 무는 정말이지 당뇨 관리에 있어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주목할 만한 채소입니다. 무에는 소화를 돕는 강력한 효소인 에스테라제와 위벽을 보호하고 소화 불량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뮤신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당뇨 환자분들은 혈당 문제뿐만 아니라 위장 장애를 겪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무는 이러한 소화기계의 불편함을 해소하고 위장 기능을 정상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무는 특유의 시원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갈증 해소에도 탁월한 효능을 발휘합니다. 당뇨 환자들은 혈당 조절 이상으로 인해 구강 건조나 잦은 갈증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 무는 이러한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무는 생으로 아삭하게 씹어 먹거나 신선한 즙을 내어 마시고 따뜻한 차로 우려내거나 우리 고유의 발효식품인 동치미로 담가 먹는 등 실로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할 수 있어 질리지 않고 꾸준히 건강하게 즐길 수 있다는 강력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조리법은 무를 일상 식단에 쉽게 통합할 수 있게 합니다. 과거 식량이 부족하고 의료기술이 발달하지 못했던 시절, 우리 선조들은 무를 주식처럼 다양하게 활용하여 식량난을 이겨냈습니다. 그때는 현대와 같은 당뇨병 발병 사례가 지금처럼 흔치 않았다고 전해지는데, 이는 무가 가진 잠재적인 당뇨 예방 및 관리 효과를 시사하는 매우 흥미롭고 역사적인 부분입니다. 무는 단순히 음식의 맛을 더하는 곁들임 채소가 아니라 우리 몸의 소화 기능을 돕고 위장을 보호하며 갈증을 해소하고 심지어는 당뇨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있어 우리의 건강을 든든하게 지켜주는 소중한 조력자가 될 수 있습니다. 무의 아삭하고 상쾌한 식감과 시원하고 개운한 맛은 식사의 즐거움을 더해주면서도 혈당 관리에 직접적인 도움을 주니 이보다 더 완벽한 슈퍼푸드가 또 있을까요? 무는 정말 1,000원 이상의 가치를 하는, 어쩌면 그 이상의 값어치를 지닌 진정한 슈퍼푸드라고 단언할 수 있습니다. 청국장 역시 당뇨 관리에 있어 그 효능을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강력한 발효식품입니다. 청국장은 이소플라본, 사포닌, 레시틴 등 우리 몸에 이로운 다양한 생리활성 성분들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여성 갱년기, 건강 개선, 강력한 항염증 작용, 면역력 강화, 그리고 눈 건강 개선 등 다방면에 걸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당뇨 환자에게 가장 중요한 점은 청국장이 췌장의 베타세포 기능을 활성화하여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손상된 췌장의 건강을 회복하고 개선하는 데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췌장은 우리 몸에서 인슐린을 분비하여 혈당을 정교하게 조절하는 매우 중요한 내분비 기관인데, 청국장은 이러한 췌장의 기능을 회복시키고 강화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꾸준하고 지속적인 청국장 섭취는 당뇨 합병증 예방에도 매우 효과적일 수 있으며 장기적인 관점에서 혈당 안정화에 기여합니다. 구수하고 깊은 맛이 일품인 청국장은 그야말로 밥상 위의 천연 보약이라고 불릴 만합니다. 청국장 찌개뿐만 아니라 쌈장이나 건강 드레싱으로 활용하거나 볶음 요리에 넣는 등 실로 다양한 방법으로 식단에 포함시켜 보세요. 발효식품인 청국장은 장 건강에도 탁월한 이로움을 주어 유익균 증식을 돕고 장 환경을 개선하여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지대한 도움을 줍니다. 1000원짜리 채소에서 시작했지만 청국장은 그 이상의 가치를 지닌 발효식품의 보석 같은 존재이며 당뇨 관리 식단에 있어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매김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김병재 박사님께서는 당근, 케일, 민들레 이 세 가지 채소의 중요성을 매우 강조하고 계십니다. 이 채소들은 단순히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것을 넘어 혈액 내에 축적된 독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전신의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뇨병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는 바로 만성적인 혈액순환 문제입니다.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관벽이 손상되면 췌장과 간을 비롯한 주요 장기로의 영양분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당뇨가 더욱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당근, 케일, 민들레는 피를 맑고 깨끗하게 하고 혈관을 튼튼하게 하여 이러한 혈액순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데 지대한 도움을 줍니다. 특히 이 채소들은 칼슘이 풍부하여 혈액 오염을 줄이고 혈관의 탄력성을 유지하며 혈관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민들레에는 간세포를 보호하고 재생을 촉진하며 간의 해독 능력을 혁신적으로 강화하는 실리마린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및 간 보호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간은 혈당 조절 및 인슐린 대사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기관이므로 간 건강을 최상으로 유지하는 것은 당뇨 관리에 있어서 결코 간과할 수 없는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이 세 가지 채소를 꾸준히 그리고 규칙적으로 섭취하면 몸속에 불필요한 노폐물과 독소가 효과적으로 제거되고 전신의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당뇨 증상 개선과 합병증 예방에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선한 주스 형태로 매일 섭취하거나 샐러드에 푸짐하게 넣어 드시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이렇게 우리 주변에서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는 흔한 채소들이 우리의 혈관과 간을 지켜주는 강력한 파수꾼 역할을 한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나요? 이러한 채소들을 식단에 적극적으로 섭취하는 것 외에도 당뇨 관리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올바르고 지속 가능한 식습관을 확립하는 것입니다. 예로부터 식약동원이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가 매일 섭취하는 음식이 곧 우리의 몸을 치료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약과 같다는 의미입니다. 과식과 야식, 그리고 정제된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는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켜 당뇨를 악화시키는 가장 큰 주범으로 지목됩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시간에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특히 혈당 지수가 낮은 식품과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 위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밥은 흰쌀밥 대신 현미밥이나 다양한 잡곡밥으로 바꾸고 단백질로는 기름기가 적은 살코기 위주로 섭취하며 충분한 양의 채소를 섭취하여 포만감을 느끼고 영양 균형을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식사 순서를 전략적으로 바꾸는 것도 혈당 관리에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식사를 시작할 때 채소를 먼저 섭취하여 포만감을 유도하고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한 후 단백질을 섭취하고 마지막으로 탄수화물을 섭취하는 방식이 혈당 스파이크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설탕이 다량 함유된 가공식품, 당류가 높은 음료수, 그리고 패스트푸드는 되도록 철저히 피하고 하루에 2리터 이상의 물을 충분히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단순히 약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우리의 식탁을 건강하게 재구성하고 현명한 식단 선택을 통해 몸을 치유하려는 노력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수단을 넘어 우리의 몸을 치유하고 건강하게 만드는 강력한 도구이자 약이라는 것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처럼 건강한 식습관은 당뇨 관리의 시작이자 지속 가능한 건강을 위한 핵심 요소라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은 당뇨 관리에 있어서 절대 간과할 수 없는 핵심적인 요소 중 하나입니다. 췌장과 간을 비롯한 우리 몸의 모든 주요 장기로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이는 당뇨병의 주요 원인이 되거나 기존 당뇨를 더욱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을 구성하는 모든 세포와 장기들은 혈액을 통해 필수적인 영양분과 산소를 끊임없이 공급받고 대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노폐물과 독소를 효율적으로 배출합니다.
만약 혈액순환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면 특히 인슐린을 생산하는 췌장의 기능이 저하되고 혈당 조절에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간의 기능 또한 떨어져 당뇨 관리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앞서 자세히 언급했던 당근, 케일, 민들레와 같은 이로운 채소들은 혈액을 맑고 깨끗하게 정화하고 혈관벽을 튼튼하게 하여 전신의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지대한 도움을 줍니다. 또한 규칙적이고 꾸준한 운동 또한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하루에 최소 30분 정도의 걷기 운동이나 가벼운 유산소 운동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켜 혈당 관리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몸을 항상 따뜻하게 유지하는 것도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주기적인 반신욕이나 족욕을 통해 몸의 온도를 적절히 높여주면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신진대사가 활발해져 몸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혈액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혈관 건강을 최상으로 개선하는 것은 당뇨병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고 심각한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몸은 하나의 유기적인 시스템이므로 어느 한 부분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전체적인 균형이 깨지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건강한 혈액순환은 건강한 몸을 만들고 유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바탕이 됩니다. 당뇨 치료에 있어서 가장 근본적이고 중요한 목표는 단순히 혈당 수치를 일시적으로 조절하는 것을 넘어 당뇨병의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내어 이를 해결하고 치료하는 것입니다. 혈당 조절은 말 그대로 증상을 완화하는 데 불과하며 췌장 기능 저하, 인슐린 저항성 등 당뇨를 유발하는 본질적인 원인 자체를 깊이 있게 파악하고 이를 개선하려는 노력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췌장의 베타세포 기능이 손상되어 인슐린 분비가 절대적으로 부족해지거나 우리 몸의 세포가 인슐린에 제대로 반응하지 못하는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는 것이 당뇨병의 주된 병리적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앞에서 자세히 언급했던 시금치, 콩나물, 무, 청국장과 같은 소박하지만 강력한 효능을 지닌 채소들은 췌장 기능을 자연적으로 개선하고 인슐린 감수성을 효율적으로 높이는 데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현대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만성 스트레스 관리도 당뇨 관리에 있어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스트레스는 코르티솔과 같은 혈당 상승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하여 당뇨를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명상, 요가, 취미 생활, 규칙적인 휴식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하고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충분하고 질 높은 수면 또한 우리 몸의 회복과 대사 기능 정상화에 필수 불가결한 요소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지고 혈당 조절 능력이 현저히 떨어질 수 있으므로 하루 78시간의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당뇨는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식단, 운동, 수면, 스트레스 관리 등 생활 습관 전반에 걸친 종합적이고 다각적인 관리가 필요한 만성 질환입니다. 건강한 식단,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효과적인 스트레스 관리 등 다각적인 노력을 꾸준히 병행함으로써 당뇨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하고 궁극적으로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정보는 건강 증진을 위한 참고 자료일 뿐 의학적인 진단이나 치료를 절대 대체할 수 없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 주십시오. 개인의 건강 상태와 체질, 그리고 당뇨의 진행 정도에 따라 채소의 효과는 다르게 나타날 수 있으므로 새로운 식단이나 건강관리법을 시도하기 전에는 반드시 전문가, 즉 의사나 영양사와 충분한 상담을 거친 후 실천해야 합니다. 특히 기존에 앓고 있는 다른 질환이 있거나 현재 약물을 복용 중인 경우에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하여 식단 변화를 시도해야 합니다. 자칫 잘못된 정보나 무분별한 시도로 인해 건강을 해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1,000원이라는 저렴한 비용으로 쉽게 구할 수 있는 채소들을 식단에 꾸준하고 현명하게 포함시키는 것은 혈당 관리와 당뇨 예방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변함없는 진실입니다. 단순히 특정 채소만을 맹신하고 섭취하는 것만이 해답은 아닙니다. 그보다는 전반적인 식습관 개선, 규칙적이고 꾸준한 운동, 효과적인 스트레스 관리, 그리고 충분한 수면 등 생활 습관 전반에 걸친 통합적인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러한 다각적인 노력들이 함께 조화롭게 어우러질 때 비로소 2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지속되어 온 당뇨가 사라지는 기적 같은 경험을 직접 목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스스로 자신의 건강을 지키려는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자세, 그리고 전문가의 체계적인 조언을 바탕으로 한 현명하고 신중한 선택이 우리의 건강을 위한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얻으신 귀한 정보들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한 강력한 씨앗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뇨는 더 이상 불치병이 아닙니다. 현대의학의 발전과 더불어 우리의 식탁에 올라오는 평범하고 소박한 채소들, 그리고 꾸준하고 현명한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당뇨는 충분히 관리하고 나아가 개선될 수 있는 질병입니다. 1,000원짜리 채소 한 접시가 가져다 줄 수 있는 놀라운 변화와 기적을 직접 경험해 보세요. 이 영상이 당뇨로 인해 고통받거나 건강 문제로 고민하는 모든 분들에게 진정한 희망의 메시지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삶을 언제나 응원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삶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